안녕하세요, 세프진입니다. 자, 지금 미, 그 일본 야구가 올라와가지고 일본 야구는 첫 경기잖아요. 네, 배당상으로 분석을 하는 건데 좀 많이 틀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첫 경기라서 어떻게 흘러갈지도 저도 잘 아직은 잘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라쿠텐 대 지바롯데 일오공 이공칠 이이공 일사사 배당 받았고요. 이 경기는 라쿠텐 승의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음, 원래는 이제 오버가 괜찮은데 배당상으로는 지금 언더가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다음에 뉴캐슬 대 시드니 에프씨 경기입니다. 음, 어, 음? 잠깐만요. 이 경기는 어, 지금 물어 보이고요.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경기는 물어 보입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유리한 거 보면 뉴캐슬이 이제 역배 터질 것 같거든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저 이거는 뉴캐슬 어, 뭐에 지금 역배가 터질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음. 그다음에 한신대 야쿠르트 경기인데 일칠삼 일칠오 이육칠 일이구 배당을 받았고요. 어, 이 경기는 한신승의 어, 언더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것도 원래는 오버 배당, 오버. 이것도 오버 배당인데 지금 환급률이 바뀌어가지고 지금 어떻게 식으로 되는지 저도 올해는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이부 대 음, 오릭스 경기입니다. 이삼삼, 일삼구, 일칠이, 일칠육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는 오릭스 승에 이것도 오버가 나와야 되는 배당인데 그냥 언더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요미우리 대 주니치 경기입니다. 일육공, 일구일, 이사일, 일삼육 배당 받았고요. 이 경기 요미우리 승. 아, 잘하면 주니치가 이길 수도 있겠는데 이거 일구이 배당이 나왔거든요. 네, 요미우리 승에 아, 이 경기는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.
음, 여러분 이 경기 보는 보험으로 요, 그 주니치 프렌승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자, 요코하마 대 히로카프 경기입니다. 일육칠 일팔이 이오이 일삼삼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는 요코하마 승 그리고 오버 보겠습니다. 자, 쇼뱅 대 니혼햄 경기입니다. 음, 일이팔 이칠이 일칠오 일칠삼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게 쇼뱅 승 그리고 언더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케이씨씨 대 오리온즈 경기입니다. 일팔삼 일육육 일육육 일팔삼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음, 오리온즈 승에 언더 한번 예상해 볼게요. 어, 진짜 오늘 저 오늘 금요일이라 가지고 제가 이거 조합을 짜드릴 수 있을지 좀 모르겠는데, 제, 저도 못 짜드리고 이러면은 제가 또 죄송할 뿐입니다. 여러분들 혹시라도 제가 못 짜드리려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케이티 대 안양 케이지씨 일사팔 이 둘 하나 하나 일칠이 일칠육 배당 받았고요. 이 경기는 케이티 승에 언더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. 자, 삼성생명 대 하나원큐 경기입니다. 이런 경기는 원래 안 가는데. 아, 아, 일일오 삼오칠 일칠삼 일칠오 배당을 받았는데요. 배당상으로는 삼성생명일 수가 있는데 이 경기 조금 위험도가 있어가지고 역배도 터질 수 있지 않나 하는 게 생각입니다. 비추고요. 이게 역배도 한번 터질 수 있다고 저는 솔직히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언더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오케이 금융대 대한항공 경기입니다. 오공팔 일공오 일육일 일팔구 배당을 받았고요. 대한항공승에 마인승 언더까지 생각하는데 이 경기는 그냥 어, 대한항공승이 마인승까지 생각했는데 여러분 이 배당이 조금 의심이 갔는데 이것도 참 일단 어 최대한 빨리 할 수 있는 대로 해, 해가지고 여러분들 조합 할, 드릴 수 있으면 제가 조합을 한번 해드릴게요. 자, 오늘도 건승하시고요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